안녕하세요. 유기견의 하루입니다. 오늘은 춘식이라는 귀여운 이름을 가진 한 살 추정의 푸들 친구를 소개하려 합니다. 춘식이는 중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남아로 앞다리 한쪽을 약간 절뚝거리며 다녀요. 어딘가 아픈 것 같은데 이것 때문인지 입양 신청이 없어 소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춘식이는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 아이인데 겁도 많아서 갑자기 다가가면 무서워해요. 장난기가 많아서 한번 친해지면 온갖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짖음이 있는 아이이고 견종 특성상 분리불안과 슬개골 탈구가 있을 수 있어요. 삼 점 이 킬로그램라는 작은 체구와 정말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다리가 안 좋다는 이유로 가족을 찾지 못하고 있어요. 애교도 많고 엄살도 많은 춘식이를 보듬어줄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춘식이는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다견가정은 어려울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기견 입양 문의는 다시사랑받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